네, 안녕하세요. 케이마스터즈 박선혜 원장입니다. 오늘 디제이아이사에서 어, 새로운 드론을 출시했는데요. DJI NEO라는 제품이고 우리 공인중개사에게 있어서는 정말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륙하는데 아주 간단한 몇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 퀵 샷 모드를 또 지원하고 있고요. 또 조종기뿐만 아니라 고글과도 연결이 가능하고 또 조종기 없이도 기체를 손에서 띄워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또한 크기가 작기 때문에 실내 촬영용으로도 굉장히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가격 또한 사십만 원대 초반에 있는, 어, 그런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요. 또 리프레시 케어 가격도 이만 원대, 일 년 가입할 때 이만 원대로 아주 저렴합니다. 어, 가장 좋은 점은 우리가 부동산 매물을 촬영할 때 실내 촬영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기존에는 에프피브이에서는 사용할 수 없었던 퀵 샷이나 이런 자동 촬영 기능들을, 어, 여덟 가지 정도의 인텔리전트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어서 그런 면에서는 아주 좋은 드론, 가격 저렴하면서 여러 가지 기능도 지원하고, 어, 또한 실내 촬영도 가능한, 어, 그런 드론인 것 같습니다. 어, 크기가 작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작은 공간들을 자유자재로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화질도요, 어, 되게 좋습니다. 포케이 삼십 에프피에스까지 지원을 해주니까요, 아주 좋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작은 공간들을 자유자재로 빠져나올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어, 조정을 잘해야 가능한 얘기겠지만, 어, 이렇게 획기적으로, 어, 좋은 제품이 출시가 되었네요. 아직 저도 사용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음, 성능을 발휘할지는 저도 확신은 못하지만, 어, 우리 드론 시장에 있어서 공인중개사에게는 아주 유용한 제품이 될 것이라고, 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후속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